아이리가 지금도 좀 답답한 감이 있어. 그러니까 얘가 좀 틀딱이에요. 짜증을 내. 막, 막 욕하고. 그래서 저희 직원인가.
Ladies and gents, this is the moment you've waited for.
사장님, 탕수육 짜장 짬뽕 세트로 주세요. 이거 D 세트.
세진이랑 게임할 때 빼고는 말을 하지 않거든요. 친해지길 바래. 어때요? 얘네가 은근히 친한 척 하는데 별로 안 친하거든요. 서로 먹여주는 거야 끝까지. 저 조합 벌써 어색하다고? 누가 봐도 어색하지 않냐 얘들아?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
음식 절대 자기 손으로 먹거나.
응. 아, 자기 손으로 못 먹어?
어, 자장면. 자장면을 그렇게 비비면 어떡하냐.
어떻게 비벼?
자장면을 처음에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파고들어야 된다고. 이렇게 파고들어서 이렇게 비비는 거라.
와.
섞어서 이게 안에 있는 양념들이.
아, 아.
우연히 내게 오나 봐.
그런 소리 내야겠냐, 가인아?
봄 향기가 보여. 너도 같이 오나 봐. 저 멀.
어휴, 어휴.
<laughs> 어, 이거 좀 고의가 보였어요. <laughs> 야, 이 정도면 여러분들 컨텐츠가 바뀌었어요.
아니지, 아니지. 거의 묻은 부분만 닦아야지. 이걸 짜장면 여기다 다 여기다 어떻게 이렇게 여기도 흘렸죠.
수발들기 컨텐츠네요. 수발들기. <laughs> 야, 좀 약간 친해진 것 같아.
가인아, 단무지 벅 한 번만 해주라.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친해지네, 이게. 그지?
음.
응. 내가 네 뒤에서 넌 손 뒷짐지고 있고 너 말로만 내가 너한테 음식을 주는 거야. 너 먼저 해. 일로 와.
아이씨, 아, 못 보겠네, 이씨. 뭐하는 짓거리야 짜장면 집에서 이게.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아, 아주 좋아요. 아주 명장면이에요, 명장면.
탕수육 어디 있어? 탕수육.
앞으로, 앞으로.
이거야?
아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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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아니 말해. 어, 이거 무슨 일이야? 야, 홍합 씹혔어, 홍합. 홍합 씹혔다, 홍합.
어, 잘 먹네.
그래서 내려서 탕수육, 탕수육.
어, 직진, 직진, 좌회전, 좌회전.
<laughs> 새끼 엿먹인다.
야, 야, 왼손, 왼손을.
<laughs> 여러분들 미션이라서 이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 아무리
솔직히 이제 형 혼자 지금 방송해야 되잖아. 우리는 그냥 편하게 먹고.
맞지, 맞지.
지금 또 담배 피고 있겠지?
먹고 천천히 들어와 이래놓고 자기가 이제 마무리하는 영상 딱.
아, 맞지.
조금만 솔직해도 난 너를 그렇게 아파하도록 너를.